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출애굽기 21장 1절에서 6절, 자기를 다스리는 법규. 복음 제자 소명을 생각하는 토요일입니다. 복음을 깊이 깨닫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려면 자기 애착을 제어하는 자기 훈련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복음을 깨닫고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하였음에도 육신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야 하기에 육신의 욕망에 이끌릴 수밖에 없고 자기를 우뚝 세우고자 하는 세상 정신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순간 한눈 팔면 세상 정신에 빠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이죠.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예수님께서 주신 소명을 이루는 제자로 살려면 세상 정신을 따르고자 하는 자기 욕망을 제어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이번 주간의 유대인 회당에서 읽는 말씀은 출애굽기 21장에서 24장으로 법규입니다. 시내산에서 언약을 세우기 전에 주신 말씀이지요. 1절, 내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아멘. 법규란 자기 욕망으로 살려고 하는 이기적인 마음에 브레이크를 밟아주는 것이죠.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질주하면 나중에 생명까지 위태로울 수 있기에 욕망을 제어하는 법규를 주신 것입니다. 누구나 종을 사면 평생 종으로 부려먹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히브리 사람을 종으로 사면 6년만 섬기게 하고 7년째는 몸값을 물지 말고 자유를 주라고 하셨습니다. 자기가 돈을 주고 종을 샀지만 평생 종으로 부려먹지 말고 종된 사람의 입장을 생각하고 그에게 자유를 주는 삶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욕망을 억제시키는 법규는 다양합니다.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 사람을 납치하면 사형을 시키고, 자기 감정을 죽이지 못하여 폭행을 하면 충분하게 배상을 하고, 남의 소를 도둑질했으면 5배나 갚으라고 하셨지요. 법규는 자기 중심으로 살려고 하는 세상 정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는 훈련입니다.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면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장 핵심적인 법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정신으로 살아야 하지요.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 절기를 규례대로 지키고 이웃을 사랑하면 하나님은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 나라의 법은 우리의 유익을 위해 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법규는 나 중심으로 살지 말고 공동체의 중심, 즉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면서 살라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는 정신으로 살면 나중에 보면 하나님 나라가 되겠지만 모든 사람이 자기 욕망을 위해 죽이고 죽이는 삶을 살면 나중에 지옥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주신 법규를 통해 욕망을 제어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삶이 제자의 삶입니다. 제자의 삶이 되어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맛보길 원하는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고맙습니다. 저희가 우리 욕망을 제어하는 법규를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정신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가르치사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일 주일 잘 지키도록 은혜 베푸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욕망 따라 살지 않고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 둘째, 내일 주일입니다. 온전한 예배를 드리게 하소서. 찬송은 222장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주일 잘 준비합시다. 힘이 됩니다. 아멘.